방을 바꿨어요. 거실을 나의 방 이렇게. 그리고 원래 나예가 쓰던 놀이방은 나나랑 나루방. 셋 다 너무 말썽을 부려가지고 거실을 포기하기로 했어요. 이 오빠 오늘도 개껌 씹네. 나예야, 그거 나나 거야. 나나 줘. 응? 나나 줘. 나나야 먹어야지. 나루 줘, 그러면 나루. 춤춘다, 춤춰. 재밌어? 사이좋게 개껌 먹네. 얘네들이 여기다가 오줌을 싸는 순간 방으로 <laughs> 돌려보낼 거예요. 안 돼. 어제 청소하느라 쎄 빠졌다고. 그치, 나예야. 엄마 아빠 청소하느라 힘들었지. 그건 뭔데 뒤지는 거야? 그거 엄마 디브이디 설명서 아니니? 그거 뜯으면 안 돼. 아, 제발 이러지 마라. 어. 그래, 그거 갖고 놀아, 그거. 나예야. 나예야. 또 먹어? 개껌이 몇 개나 있었던 거야? 배고프지, 노나예. 나나. 먹느라 듣는 척도 안 하는구나. 셋이서 사이좋게 개껌을 하나씩 물고서. 좋니, 얘들아? 즐거워 보인다, 너네. 장난감을 저렇게 쌓아줬는데 개껌밖에 안 보이는구나, 너희는.
<gasps> 나루 짱 빨리 먹어. 벌써 먹어서 엄마 거 뺏어 먹으러 왔어? 나예야, 그거 나나 줘. 나나 거. 나나 거야, 나나 거. 어, 그렇지, 나나 거. 나나 거 안 줘? 응. 엄청 바쁘다. 나루, 너 그만 먹어. 나예야, 나나 주라. 나예. 애기야, 그거 나나 줘. 너 거 아니야, 나나 줘. 나나 주세요. 나나 주세요. 넌 그거 못 먹어. 나나 주세요. 나나도 먹어야지. 나나 주세요. 줄 생각이 없구나. 헉, 이것 봐. 나나 삐져가지고 여기 누워있잖아. 그치, 나나 줘야 되지. 어디가? 너네 꼭 그렇게 삼각형으로 앉아야 돼? 나나. 나나. 나나야. 나나. 나나. 나나 여기 있네, 엄마. 개껌이 더 좋아? 그래, 그럼 어쩔 수 없지.
또 다 먹었어? 나루야, 너 너무 빨리 먹어. 옳지, 줘야지, 줘야지. 어, 그치, 그치. 옳지, 잘했네. 나나 먹어. 엄마가 나루가 먹으면 뺏어줄게. 나나 이리와. 이거 먹어, 나나 거야. 너는 너 거 먹어, 너 거. 나루.